9월 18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7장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인자 같은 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분류가 됩니다. 전반부는 6세기에 실제로 활동했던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고요. 7장부터 나머지 12장까지는 그 다니엘이 하나님에게서 받은 환상의 이야기들이 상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받았던 이 환상의 이야기는 마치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요한이 하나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환상을 보고 그 환상을 기록한 것과 매우 유사한 형식을 띱니다. 그래서 사실 다니엘서를 작은 요한계시록이다 이렇게 별칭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 계시라고 하는 말은 사실 굉장히 광범위한 언어인데 특별히 이 계시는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드러내신다 이런 뜻인데 그 드러내시는 방식은 다양하지요. 예를 들면 자연의 신비와 또 아름다움 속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해 보이시기도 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계시해 보이십니다. 그래서 계시라는 단어는 범주는 굉장히 넓어요. 근데 계시의 여러 형식 중에 묵시라는 형식의 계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라고 하는 범주 안에 묵시라는 작은 개념이 들어와 있는 거죠. 특별히 요한계시록과 이 다니엘서 7장부터 12장까지의 이런 계시 형태를 묵시라는 말로 이제 신학 성서적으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묵시라고 하는 단어는 이 다니엘서에 보면 중간중간에 왕이 꿈을 꾸고 그걸 해석해 주는 과정에서 다니엘이 이런 표현을 써요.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이십니다. 은밀하게 행하시는 일을 드러내 보인다. 이런 표현을 종종 쓰는데 이게 바로 묵시라고 하는 말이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감추어져 있던 것, 잘 드러나 보이지 않아서 은밀하게 있었던 그 일을 드러내 보이는 것, 이걸 이제 묵시라고 합니다. 특별히 7장 이하에 담겨져 있는 환상의 이야기들은 이 세상에 출현했던 큰 제국들의 운명과 관련해서 그 제국들이 당대에는 아무리 크고 강한 세력이었고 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나라들은 반드시 멸망하는 때가 있고 다음 제국이 또 출현하고 그 다음 제국이 또 출현하고 그 모든 일련의 과정 끝에 눈에 보이는 그 현실적 나라들 이면에서 진짜 통치자가 당신의 통치와 다스림을 가시적으로 현실적으로 드러내 보일 때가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그런 굵은 큰 메시지를 이제 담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7장에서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도 네 개의 짐승이 이제 바다로부터 출현을 하는데요. 각각의 짐승은 제국들의 왕을 이제 상징합니다. 예를 들면 가까이 지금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실제로 살았던 때에 이 제국은 바벨론이었죠. 바벨론 이전에는 앗수르라고 하는 큰 제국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죠. 근데 이 바벨론 역시도 인근의 이란, 지금의 이란을 주둔으로 삼고 있는 이 페르시아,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표현합니다. 이 바사의 출현과 함께 바벨론도 멸망하게 돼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광범위한 대제국을 형성하지만 이 제국 역시 그 다음 출현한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하죠. 그래서 당대에는 절대 누구도 넘볼 수 없을 것 같은 어마어마한 세력을 갖고 있었던 제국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무너지고 다시 또 다른 제국이 세워지고 끊임없이 변화 과정 속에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런 현실적 눈에 보이는 그런 가시적 제국을 관통하면서 초월해 있는 또 다른 차원의 나라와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이 계시는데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상들이 보여주고자 하는 핵심은 무엇이냐면 그런 눈에 보이는 제국들이 다 무너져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진짜 역사와 만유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당신 자신의 통치를 가시화시켜 보여줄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메시아 신앙 그리고 인자 신앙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메시아 신앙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 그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메시아라는 말의 헬라어식 표현이에요. 그 말뜻 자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 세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새 시대에 새롭게 출현할 진짜 왕이 오실 텐데 그분이 곧 메시아시고 그분은 그저 지상의 여러 잠깐의 역사 속에서 출현했다가 사라지는 그런 지상의 왕국과는 차원이 다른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의 왕으로 오실 분을 메시아라고 표현한 것이거든요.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럼 또 다른 한편으로 메시아와 버금가는 또 다른 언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출현하는 인자 같은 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면 당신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다, 나는 인자다라는 표현을 자주 쓰시지요. 그런데 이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실은 그 표현이 갖고 있는 진짜 의미는 오늘 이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인자 같은 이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 차용한 것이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는 메시아와 같은 역할을 하지만 메시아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 인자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냐면 그 새롭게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의 왕으로 오실 분은 지상의 여러 황제들과 지상의 제국의 왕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분은 지상의 나라뿐만 아니라 천상세계, 지상과 천상을 관통하여 온 우주의 통치자라고 하는 개념이 인자 같은 이라는 이 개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복음서는 사실 예수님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시면서 동시에 인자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사실은 포괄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보았던 이 인자 같은 이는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 눈앞에 보이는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제국들이 소멸하고 반드시 출현하게 될, 반드시 오게 될 영원한 나라의 왕으로 그렇게 표현되고 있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제국들의 왕들은요, 하나같이 당신 자신의 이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자기를 신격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6세기에 그런 바벨론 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7장에 앞서 6장에 어떤 이제 이야기가 등장을 하냐면, 앞서서 6장, 5장, 6장 이 이야기들을 잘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다음에 아들 이제 벨사살 왕 때 일어난 일인데, 그때도 이제 연회를 크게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 잔치 자리에 수많은 그 나라의 가장 큰 지도력과 큰 힘과 당시에 부를 가져갔었던 각종 다양한 인사들이 다 모여 있었죠. 왕이 연회를 베푸는 이유는 자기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 누가 진짜 이 제국의 주인인지를 드러내 보이기 위한 것입니다. 연회를 베푸는 자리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람 같은 손이 갑자기 나타나서 한쪽 벽면에 글씨를 새기는데 그 글씨가 뭐냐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씨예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당신 이 왕이 지금 통치하는 이 나라는 곧 끝장난다. 당신의 왕을 저울로 이렇게 달아보니 너무 부족하다. 곧 한 나라가 출현해서 메대와 바사라는 나라가 출현해서 바벨론을 무너뜨릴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근데 누구도 그걸 해석하지 못했지만 다니엘이 그 내용을 해석해 줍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이 그 해석의 이야기를 듣고 다니엘을 다시 총리로 이렇게 삼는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거기에서도 보면 누구나 다 당시 바벨론의 왕이면 세계의 왕이고 곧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신과 같은 분이라 이렇게 그렇게 다들 추앙하고 떠받들고 있었던 그 현장에서 누가 진짜 왕인지 하나님이 계시해서 그 벽면에 새겨진 글씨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이 무너지고 다리오라는 왕이 통치하는 시기에 또 다니엘은 그 왕의 총리가 됩니다. 총리 셋이 이제 나라를 왕을 대신해서 이제 구체적인 행정 업무를 보던 때였는데요. 이 총리 3명 중에 둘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를 어떻게 하면 무너뜨릴 수 있을까라고 이제 계략을 세웠는데, 한 번은 이 두 총리가 다리오 왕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왕이여, 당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한 30일 정도는 다른 자기가 믿는 신들, 우상들 여기에 경배하지 말고 오직 왕에게만 경배하는 기간을 꼭 삼아야 됩니다. 그래야 왕의 권한과 권력을 더 온전히 강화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실상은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철저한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갖고 있다는 걸 이 두 총리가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을 걸고 넘어지고자 하는 계략으로 왕에게 제안을 했지만 어쨌든 명분은 왕이 듣기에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30일 동안 왕 위에는 다른 누구에게도 경배하지 못하도록 선언을 합니다. 이건 역시 당시에 그 왕이 스스로를 신격화시키고 자기 권력을 이 지상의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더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취했던 조치지요. 지상의 왕들, 제국의 황제들은 끊임없이 이렇게 자기를 신격화하는 일에 힘썼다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은 자기 신앙의 결기를 꺾지 않았습니다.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씩 기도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의식을 가졌단 말이죠. 늘 다니엘을 지켜보고 있었던 감시자들이 그 틈을 타고서 왕에게 고발하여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처벌을 받지요. 그러나 사자굴 속에서도 살아남는 이야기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도 확인되고 있지만 다니엘은 이 눈에 보이는 지상의 세계의 황제가 진짜 통치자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나 만유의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그의 중심과 시선을 놓지 않았고 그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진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힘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늘 하던 대로 상황이 어떻든 현실이 어떻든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든 상관없이 모든 상황과 시대를 관통해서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주파수를 놓지 않기 위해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그 신앙이 박해의 시대, 온갖 거짓 황제들, 거짓 스스로 신으로 자부하나 실상은 나약한 인간에 불과한 그들이 끊임없는 박해와 폭력을 일삼는 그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신앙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라는 것을 이제 다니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가 쓰여져서 읽혀졌던 시대가 주전 2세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에 헬라 제국 치하에 있었고, 헬라 제국은 당시에는 알렉산더 대왕의 장군들이었죠. 4명의 휘하 장군들이 분할 통치를 하고 있었고, 그 장군들이 각각의 왕조를 형성하고 있었는데, 특별히 2세기에 이스라엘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던 왕조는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했습니다. 그 셀레우코스 왕조의 여러 왕들 중에 안티오코스 4세라고 하는 황제의 그 유대교인들을 향한 박해 이야기들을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안티오코스 황제 같은 이들이 당신 자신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에피파네스라고 해서 이건 신의 현현이다라고 스스로 이렇게 추앙했단 말이죠. 신의 현현으로 자처하고 있는 그 황제가 유대교인들을 향해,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을 향해서 엄청난 박해를 가했던 그 시기에 다니엘서는 희망의 책으로 읽혔어요. 아무리 위세가 등등한 황제라 할지라도 이의 통치의 시기는 곧 끝이 나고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를 세우실 하나님, 즉 지상과 천상의 세계를 관통하여 이 지상의 모든 나라들을 초월해 있는 진짜 나라의 왕이신 그분이 곧 오실 터이니 우리는 그 믿음과 그 신앙을 꺾지 말고 오늘 이 박해의 시기를 잘 견디자 하는 그런 교훈을 담고 있는 이 다니엘서를 그들은 읽으면서 이 박해의 시기를 견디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다니엘이 보여줬던 그 신앙의 기본 자세죠. 상황이 어떻든 바깥에서 폭풍이 일고 태풍이 불고 온갖 피가 낭자하고 폭력이 횡행했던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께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두고 우리의 가슴을 개방하고 주님께 시선을 두었던 그 기도의 생활이 멈추지 않고 지속되어서 그가 모든 격변의 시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박해 때에 우리가 신앙하고 있었던 그 신앙의 자세 그대로를 견지하자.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서 신앙을 버리거나 또는 변형시키거나 또는 타협하거나 할 필요 없다. 이미 믿던 그대로, 이미 기도하던 그대로, 이미 예배드리고 말씀에 기초하였던 살던 삶 그대로를 이어간다면 이 땅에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올 것이고 그때에 누가 진짜 주인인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런 신앙과 희망을 그들이 이제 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주제의식을 오늘 우리들의 신앙에도 그대로 이어받아야 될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눈에 보이는 박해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여전히 우리가 무엇을 숭배하고 무엇을 마음에 보화로 여기며 살아야 될지에 관한 수많은 사람들의 각양각색의 다양한 생각과 또 삶의 방식과 철학들이 존재합니다. 그 세계 속에서 우리가 혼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이렇게 사는 게 나한테 더 좋은 것 같고, 아니 그런 혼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가는 또 길이 있어요. 부, 물질적 풍요, 여기에 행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걸어갑니다. 나 혼자 홀로 외롭게 저들이 저 많은 사람들이 걷는 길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신앙 가운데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으려고 한다는 건 때로 이제 고독한 일일 수 있어요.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바지만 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밝히는 것이 좀 꺼려지는 시기가 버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왠지 뭐랄까 시대에 뒤처진 사람 같고 여전히 구습과 예전의 그런 어리석은 방식을 여전히 취하고 있는 마치 좀 미개인과 같은 사람처럼 그렇게 바라보는 그런 시선들도 실제로도 존재하고요. 나도 모르게 위축되어서 사람들이 나를, 예수 믿는 나를 혹여나 얕보진 않을까 싶은 마음 때문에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시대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게 물리적 박해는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문화적 또 사람들의 주류의 삶의 양식의 압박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몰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중심을 잃지 않고 누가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요, 누가 우리를, 우리 인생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이끄시고 마침내 완성시키실 것인지에 대한 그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 신앙 가운데 바로 서야 되고 앞으로도 그 신앙을 통해서 어떤 시대든 그 시대의 문제들을 넘어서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을 지향하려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견지해야 될 것입니다.
이 신앙을 견지하는 사람들에게 승리가 뒤따릅니다. 하나님 나라 완성의 때에 그 나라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런 희망이 오늘 이 시대에 또 필요합니다. 이걸 우리를 이제 요한계시록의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그걸 종말론적 신앙이고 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종말론적이라고 하는 말은 그 말세론자들이 의미하는 지구가 끝장날 것 같은, 곧 지구가 멸망할 것 같은 그런 무시무시한 심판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종말론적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고 이 땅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의도하시는 대로 반드시 완성시킬 것이고, 만물을 하나님께서 타락하고 하나님 없이 욕망과 끊임없는 인간의 죄의 본성에 만연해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희망이 담겨있는 신앙을 우리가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대에도 이런 신앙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이고, 어그러진 것들을 바로잡으실 것이고, 타락한 것들을 정화시킬 것이고, 악한 것들을 폐하고 하나님이 본래 우리에게 지으실 때 하나님이 부여하셨던 목적을 이루시고 구현하실 그때가 반드시 온다. 그 믿음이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가 중심을 바로잡고 시대의 모든 폐해와 한계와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는 그 자세와 함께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새로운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새롭게 시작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인자 같은 이가 오셔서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었던 이 다니엘 선지자의 그 믿음의 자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도 끊임없이 하나님 없이 인간이 스스로 자기 욕망을 따라 만든 세계에 마치 영원한, 그것이 영원한 것인 것인 양, 또 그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 좋은 것인 양 거짓 선전하는 이 세상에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바르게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그 신앙에 기초하여 삶의 희망을 찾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우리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